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제가 저번에 시킨 인첸 안구가 왔습니다. 저희 리아랑 포도가 저희가 제가 두 채이기 때문에 안구가 상당히 부족한 상태인데요. 지금 현재로는 지금 이 안구 포함 전까지는 네 쌍의 안구가 있는데 소-, 솔직히 그 두 채 아이가 끼기에는 좀 부족한 안구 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몇 개를 더 시키고 내년에 그리고 내년에 이제 더 살 예정입니다. 구간은 이제 그만 지를 예정이고요. 내년에 이제 다시 새롭게 질 예정입니다. 짠짜잔! 이, 이 박스가 우체국 국제 특송 그 박스인데 이 박스로는 아 바사건도 있구나. 아무튼 이렇게 깔끔하게 주소를 뗐습니다. 여기에 그 뭐지? 그 취급주인가? 그거 스티커도 붙어있고요. 아무튼 새 박스 사가지고 붙여주신 것 같아요. 저는 쓰던 박스 죄송한데 살짝 <laughs> 그러네요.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넌 고장났지만 아직 나를 떠나지 않았어, 엘사. 고장났지만 말이야, 비록 사실 귀찮아서 아직까지 쓰고 있습니다. 나중에 한번 사러 갈 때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음, 음, 음. 목 상태가, 목, 아, 어? 어, 잠시만요. 목 상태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이해해주세요. 이렇게 열어봅니다. 주소를 이렇게 깔끔하게 뜯어본 거 처음이에요. <gasps> 우와! 대박. 일 호 박스. 오. <gasps> 어, 어. 깜짝아. 일 호 박스고 상당히 기대됩니다. 진짜 포장 깔끔하게 해주셨는데? 우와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인첸 박스, 제가 박스 있는 안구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박스 있는 안구만 사려고 요즘 고집하고 있었어요. 옛날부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박스 안구만 고집하는 느낌? 약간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살짝 고집이 셌다고 해야 하나? 네, 조심히 뜯어야 돼요. 아무리 뽁뽁이어도 박스에 상처 날라. 사이 뜯으면. 아이, 다 터지겠어. 재활용해야 되는데 뽁뽁이 쓸 게 많은데요, 뽁뽁이가. 택배 보낼 때 쓰고 여러 곳에 쓰이죠, 뽁뽁이가 참. 아이고. 짠!
<gasps> 대박. 이렇게 다 내려줘갖고 진짜 박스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이게 펄스위티 라인이고 사십, 펄스위티 사십칠 라인입니다. 와, 이런 거 처음 봐요. 헉, 대박! 엄청 예뻐요. 약간 황변이, 황변 빼고는 없다고 말해주셨는데 살짝 누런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아까 카메라가 잡혔을지는 모르겠는데 잠시만요. 여기 에이에스엠알 같이 하는 예쁘게 피아노를 칩니다. 빰빰빰. 어, 뭐야 이게? 아, 아, 그거, 그거구나. 잊고 있었네요. 이거 덮개, 안구 덮개 이거 잃어버리면은 하나 있어가지고 가격이 좀 내려가는데 저도 이거는 원가 이상, 아, 어? 깜짝아. 원가 아래로 구매했어요. 되게 이대로 구매했는데 이렇게 있었습니다. 소개시켜드릴게요. 잠시만요. 얼굴 다시 넣고 이렇습니다. 펄이 들어가 있어서 더 이쁜 것 같고요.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약간 황변이 오고 있다고 한 것 같은데, 하신 것 같은데 거래자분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황변은 살짝 오고 있는 것 같고 약간 화면으로 보면은 약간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약간 누리끼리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. 황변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이쁘면 됐죠 뭐. 이쁜 게 승리합니다. Good good. 자, 이렇게 스컬비, 아, 스컬피 소량까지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